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기초생활보장제도가 정말 크게 바뀐다는 소식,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혹시 작년에 정말 아깝게 탈락하셨거나 아니면 일하는 자녀 때문에 또 자동차 한 대 때문에 아예 신청조차 못하셨다면 오늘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좋은 변화들이니까요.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혹시 여기 보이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망설이거나 포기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이고, 딱 몇만 원 차이로 떨어졌지 뭐야. 우리 아들, 딸이 이제 돈 버는데 내가 신청하면 안 되지. 이 낡은 차 한 대 때문에 안 되나 봐? 아니면 괜히 자식들한테 짐 되는 것 같아서 이런 속상한 이유들로 혜택을 못 받으셨죠? 그 답답했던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드디어 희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까다롭던 기준들이 여러분께 훨씬 더 유리하게 아주 대폭 바뀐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조금 고치는 수준이 아니고요. 그동안 혜택을 받고 싶어도 못 받으셨던 분들께 새로운 기회가 활짝 열리는 그야말로 역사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다섯 가지 핵심만 짚어서 하나씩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이 내용만 다 듣고 나시면 아, 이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이 딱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변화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바로 우리 생활과 가장 직결되는 거죠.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생계급여입니다. 이번 인상폭은요, 한마디로 역대 최대입니다. 정말이에요. 자, 여기 화면을 한번 보세요. 일 인 가구를 기준으로요. 작년까지는 한 달에 최대 약 칠십일만 원 정도 받으셨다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무려 팔십이만 오천 원까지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와, 정말 눈에 띄게 올랐죠? 네, 맞습니다. 계산해보면 한 달에 약 십만 원 이상을 더 받으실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돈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한 달에 버티게 해주는 아주 소중하고 큰 돈이잖아요. 그만큼 정부가 어려운 분들의 생계를 더 꼼꼼히 챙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혹시 작년에 어르신 소득이 기준보다 몇만 원 높아서 아쉽지만 안 되겠습니다, 이런 통보 받으셨나요? 그렇다면 올해는 정말 꼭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선 자체가 이렇게나 위로 쭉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는 대상자가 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졌거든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 핵심 변화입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속앓이 하시던 문제죠. 우리 아들, 우리 딸이 이제 막 취직해서 월급 받는데 나 때문에 괜히 피해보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들 많이 하셨잖아요. 이제 그 걱정 한시름 덜어드릴 소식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죠.
예전에는 만 이십구 세까지 자녀 소득에서 오십만 원을 빼고 계산했는데요. 이제는 그 나이 기준이 만 서른네 세까지로 확 늘어났고요. 빼주는 금액도 육십만 원으로 더 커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서른두 살짜리 우리 자녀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번다고 쳐요. 그럼 예전 같으면 이게 부모님 수급비에 꽤 영향을 줬겠지만 이제는 달라요. 그 이백만 원에서 육십만 원은 아예 없는 돈으로 쳐주고 백사십만 원만 버는 걸로 계산해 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열심히 일하는 게 더 이상 부모님께 부담이 되지 않도록 바뀐 거죠. 정말 잘 됐죠? 세 번째는 우리 어르신들이 사실 제일 걱정하시는 거, 바로 병원비, 의료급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식들 눈치 보느라 짐들까봐 아파도 병원 문턱 넘기를 망설이셨던 분들께는 정말 복음 같은 소식일 겁니다. 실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그 돈이 다 자식 부담이 될까봐 그냥 아픈 거 꼭 참고 신청할 생각조차 못했다고요. 정말 마음 아픈 현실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이 문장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의료급여를 받을 때 가장 큰 벽이었던 부양의무자 기준 있죠? 다시 말해서 돈 버는 자녀가 있으면 지원을 못 받는다는 바로 그 엄격한 기준이 드디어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폐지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그냥 자녀가 있다는 사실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자녀가 실제로 매달 꼬박꼬박 부모님께 병원비나 생활비를 넉넉하게 되드리는 상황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국가의 의료급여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암 같은 중증 질환이 있으시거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고요. 그러니까 제발 자식 눈치 보지 마세요. 아프면 당당하게 신청해서 치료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자, 네 번째 변화입니다. 차 있으면 수급자 절대 안 된다던데 이 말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죠? 이제 이것도 정말 옛날 이야기가 됐습니다. 자동차 기준이 아주 현실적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정리된 내용을 한번 보세요. 핵심만 딱 말씀드리면 아주 비싼 고급 외제차나 갓 뽑은 새 차가 아니라면 이제 괜찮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배기량이 이천 씨씨가 안 되거나 차 가격이 사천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요. 우리가 보통 장 보러 가거나 병원 갈 때 쓰는 평범한 차들은 수급 자격에 거의 영향을 안 주도록 기준이 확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내가 가진 이 작은 중고차 한 대 때문에 그동안 신청을 망설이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제도의 목표는 사치스럽게 사는 사람을 가려내는 거지 생활에 꼭 필요한 차를 가진 분들을 제외하려는 게 아니니까요.
자, 이렇게 좋은 변화들을 쭉 알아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바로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해야 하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 서류를 쓰다가 혹시라도 내가 뭘 잘못 써서 부정수급으로 몰리면 어쩌나 하고 엄청 무서워하세요. 그런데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정부는요, 일부러 재산 싹 숨기고 나라 돈을 부당하게 타내는 악의적인 경우랑 우리가 잘 몰라서 실수로 소득신고를 조금 틀리는 걸 명확하게 구분합니다. 그러니 정직하게 신청하신다면 그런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네 가지 핵심 변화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째, 생계급여가 역대 최대로 올랐고, 둘째, 청년 자녀 소득 기준이 아주 너그러워졌고, 셋째, 의료급여는 이제 자녀 눈치 볼 필요가 없어졌고, 넷째, 자동차 기준도 현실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네 가지 머릿속에 꼭 넣어두세요. 그럼 이제 우린 뭘 해야 할까요? 당장 내일이라도 좋습니다. 집에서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를 한번 걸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년에 떨어졌었는데 기준이 많이 바뀌었다고 들어서 다시 한번 문의드립니다. 하고 솔직하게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할 것 같은 친구나 이웃이 있다면 이 내용을 꼭 좀 알려주세요. 아는 게 힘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알아서 챙겨주지 않아요. 여러분의 작은 전화 한 통, 작은 행동 하나가 나와 내 이웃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